배달원 해야겠다. <laughs> 뭐 그 피자를 가져오진 않았지만 갑자기 배달하고 나니 제 차가 없어졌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뭐야, 차가 또 생겼는데? 또 가져가. 오케이.
에이.
있어요? 아, 이거 피자를 가져가서 그렇지. 오케이. 아, 오케이. 아, 뭔지 알았어. 피자를 가서, 아, 이렇게 해서, 아, 배달을, 오케이. 아, 우리 이거 타자. 이게 좀 깐지나잖아. 아, 여행 가봐. 여기. 나 피자 배달하고 올게. 아, 피자 맛있게 드세요. 당신 같은 사람은 정말 완벽한 것 같아요. 예. 피자 공급하는 거라고요? 어차피 나한테 그냥 차일 뿐이야. 그냥 커다란 차. 재료 공급차라고요? 이거 내가 몰면 안 돼? 아니, 근데 왜, 뭐지? 아, 여기다 다시 넣어놔. 그렇지, 주차. 완벽하지, 완벽하지. This is me. 저 오늘 귀찮으니까 배달 안 해요? 배달해야지. 이제 그러니까 강퇴당하는 거예요. 예? 일을 어떻게 했길래 키 크다는 소리가 나. 오늘 귀찮으니까 일 안 해요. 그런 마인드니까 지금 이거 뭐야 이거. 어떤 새끼가 정신 빠진 새끼가 이렇게 주차해놨냐. 어떤 놈이 저렇게 주차해놓은 거예요?
에이.
갑자기 요리사 됐어요 저. 이거 피자를 그 치킨 여기 위에서 치즈를 아낌없이 뿌려주고요. 여기다가 토마토를. 아니 왜 안 되냐 이거. 내가 아는 그 조리법이 아닌가봐.
아, 고객님, 예. 말더 보르즈 피자 가게 오시고 환영합니다. 예. 결정할 시간이 잠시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 그거 필요하세요? 지금 제 손에 있는데. 드시고 싶으면 점프해보세요. 드시고 싶으면 점프해보시라고요. 그렇죠.
Let me know what you will get lunch.
Hi, 무엇을 드릴까요? 준비됐어요. 예, 말해주세요. 아, 오케이. 피자가 주문해달랍니다. 이거 아니군요. 아, 왜요? 아, 고객님. 아, 죄송해요. 이거 불피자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어떤 미친놈이 피자를 이렇게 만들었어. 불고기 피자를 진짜 불로 만들었어. 고객님, 선물입니다. 어? <laughs> 고객님. 이게 <laughs> 이게 매니저는 뭐 어떻게 하는 건데, 근데?
에이.
이거 뭐요? <laughs> 이거 우수사원이야? 야, 멋있네. 여기 앉은 매니저가 됩니다. 레전드. 저 매니저입니다. 저 매니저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 가게를 맡겠습니다. 저는 공평하게 모두의 임금을 삭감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일을 나태하게 해왔기 때문에 매장이 굉장히 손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인간이 아닙니다. 피자를 만드는 도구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조용히 하십시오. 지금부터 저에게 좋은 말을 해주는 세 분에게 월급 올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일하는 곳을 돌려보내. 아니 일을 하라고 얘들아. 씨발 내가 뜬다 일. 내가 알바한다. 애들이 이거 알바를 안 하니까 내가 해야지. 나부터 일단 일을 해야지. 내가 일하는 말을 보면은 애들이 일할 마음이 생길 거야 아마. 안되겠다. 이거 재원키도 한번 잡아야겠다. 기강 한번 잡아야겠다 이거. 지금 이 지금 사원들의 기강이 해이해졌어 지금. <laughs> 저기요, 일하는 곳으로 돌아가. 일하는 곳으로 돌아가. 어딜 쳐놀고 있어 지금. 일하는 곳으로 돌아가. 아우, 아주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이 정도면 준내 착하지. 어? 안돼! <laughs> 안돼! 지금 매니저를 태워 죽일 셈인가 지금? 다 기억할 걸세. 이렇게 하라는 일은 안 하고 이거 가게에 지금 뭐 이 새끼가? <laughs> 이 새끼 매니저 쫓아내기 투표를 해? 야, 이 새끼야, 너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지금 뭐 하는 거야? 저기요, 제가 지금 배달도 뛰고, 예? 잘한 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살려주세요. 임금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지지합니다는. 아니 근데 이게 좀 억울한 게 뭐냐면은, 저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근데 진짜로 안돼. 내 자리를 지켜야 돼. 아니 이거 에반데. 나 진짜 배달도 뛰고 열심히 했는데. 매니저 쫓아내기 투표 8표. 근데 아직 매니저인데요 저? 저 아직 매니저인데 뭐예요 이거? 매니저 투표에 의해 제거되었습니다. 어쩌라고요? 근데 아직 매니저인데. <laughs> 탄핵 당하기 전까지 매니저야? 야, 근데 매니저 왜 안 끊기냐 이거? 야, 이거 계속 하려고 지금 하는 거 봐. 내가 나갈게. 얘들아, 영키드가 됐어? 응, 나가. <laughs>
I've been shining on the city lights. All this doubt around me, damn, but look, I got it right. Don't you try to hit me now, you live a petty life. All those nights I laid awake, I pray for better life. Now I wake up with a baddie like I said I might. This a better life, you never tried, I bet it right. This a better life, you never tried, I bet it right.